느헤미야 0장그 임봉한 자는 하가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옴 아미야, 말기야, 하투스, 스비냐, 말룩, 하림, 무레못, 오바다, 다니엘, 인두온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야시야, 빌게, 스바냐인이 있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이 사람 곧아샤나의 아들 예수와 헤데사지 자손 중 빈누이 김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디 호디아 그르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호 하사바 사꿀 세레바 스바냐 호디아 바니 분인뉴오또 백성의 우두머리를 곧 바로스 바함모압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구에 아딘, 아델, 히스기야, 이술 호디아, 하숨, 베세, 하림, 아다도, 노베, 막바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도, 아뚜아, 블라다, 하난, 아니아, 호세아, 하나다, 하술 할리에스, 비라, 소백, 루흠, 하삼나. 마이세야, 아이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비안니니이다그 남은 백성과 지세상들과 레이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드님 사람들과 및 이방사랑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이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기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윤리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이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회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 개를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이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지상들과 레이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이 전에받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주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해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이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미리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감옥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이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이 십일조를 레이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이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업에서 산물이 십일조를 받는 자이며 레이 사람들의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이 자손 제사장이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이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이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이 자손이 거제로 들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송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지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세상들과 레이 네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디아인이 그는 우시아의 아들이요 스가라의 손자요 아미라의 증손이요 시비다의 현손이요, 마을랄렐의 오대손이며또 마하세 야니 그는 바루기 아들이요, 고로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중손이요, 아디아의 현손이요, 유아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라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손이라, 예루살렘에서 거주한 베레스 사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실루이니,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요, 유에스의 손자요, 부디아의 증손이요, 골리아의 현손이요, 마아세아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시아의 칠대손이며그 다음은 갓배와 살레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 아들 유엘이 그들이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상 중에는 유아리비 아들, 여디아와 야인이며또 하나님의 전을 맡는 자, 스라야이니, 그는 헬기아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중손이요, 무라유시 현손이요, 아하하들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 일하는 그들의 형제이니, 모두 822명이요, 또 아디아이니, 그는 여루함의 아들이요, 블리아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라의 현손이요, 바스오르의 오대손이요, 말기아의 육대손이며, 또그 형제의 족장된 자인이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세인이 그는 아사벨의 아들이요, 아으세의 손자요, 무실레못이 증손이요, 임벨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이 아들, 삿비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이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수리 아들이요, 아스리김의 손자요, 하샤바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이 사람들의 족장, 삿부대와 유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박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마띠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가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두니 중손, 갈라의 손자, 산무아의 아들 압디니 거룩한 성에 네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압곡과 딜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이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마띠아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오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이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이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무세사벨의 아들 무디히아는 왕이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대 자손의 일부는 기랏아르바와그 주변 동네들과 다봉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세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예수아에 몰라다와 벳벨엘과 하살수알과 물의세배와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그락과 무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에드림문과 소라와 야르무데 거주하며 또 사노야와 아둘람과 그 마을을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물 세바에서부터 한흰 놈이 끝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개바에서부터 믹믹스와 이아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사 아나돈과 롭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미와 기 다임과 히딕과 스보인과, 느 발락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대에 있던 레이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